네, 안녕하세요. 가오리입니다. 지금 한창 더운 여름인데 다들 휴가는 잘 보내시고 있나요? 긴 연휴 저는 잘 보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뽑기는 일단 지금 로맨싱사가 3 토마스와 사라 이제 픽업이잖아요. 이거는 안 할 거고 <laughs> 저는 뷰네이 복각도 있네요. 뷰네이 없으신 분은 꼭 뽑으시길 바라고, 저는 아직도 <laughs> 이 수영복 뽑기를 안 했기 때문에 이번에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이 영상을 이제 보시게 된다면 아마 이 픽업이 좀 시간이 많이 지났을 법한데, 그래도 혹시나 안 뽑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뽑으시길 추천드리고요. 여기 있는 셋 전부 다 괜찮은 스타일이죠. 특히 로크부케는 완전히 좋고, 아세루스도 이제 보스 전용으로 꽤 좋은 편입니다. 엘리자벳도 괜찮은 편인 것 같고요. 아무튼 저는 이번 로크부케를 위해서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는 로크부케와 아세루스 둘 다 너무 좋은데, 제가 천장은 안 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아무튼 그러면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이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, 네. 시작부터 두 마리가 떴네요. 네, 대폭발이 아니야. 두 마리가 떴지만 대폭발이 아니었으므로 결과가 아직 그지 같습니다. 누랭이만 띄면 그냥 그렇죠. 안 봐도 될. 느낌이 안 좋은데. 세 번째, 또 두 마리. 네. 폭발이 아니네. 그래도 스파크가, 아이씨. 아직 그지 같네 진짜.
아우, 힘드네. 벌써부터 힘들어지는. 대폭발이 아직도 안 나왔습니다. 아, 진짜 뭐야. 아이씨. 운이 개똥 같네요. <laughs> 60뽑인데 이렇게, 아, 두 마리가 지금 몇 번째 뛰는 거야 지금. 또 대폭발이 아니네 이거. 어? 대폭발. 이거 기대해봐도 될까요? 이야! 로크부케. 우와. 오! 좋아! 꽉! 좋아! 후! 대박이네요. 70뽑에 원하는 SS 뽑을 한 방에 뽑았습니다. 네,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얼른 전 튀겠습니다. 이번 뽑기 결과 괜찮은데요. 좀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불편했을 것 같은데 <laughs> 어쩌겠습니까? 저 천장 많이 쳤잖아요. 아무튼 이 뽑기 영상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한테는 해피엔딩이지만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배드엔딩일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그러면은 아세루스와 로크부케 열심히 키워갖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